내가 얘기하지 않았어? 우리 가족들이 방구 닮았다 그러면은 언니가 장난해?
애완동물 방구.
막 이러면서 <laughs> 언니 언니 방구 닮았어 그랬더니 언니가 키키키 웃더니 장난? 막 이러면서 <laughs> 서로 기분 나빠요. 방구 닮았다 그러면. 방구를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방구는 정말 귀엽고 제가 사랑하는 저의 가족이지만 이상하게 닮았다 그러면 기분이 약간 꿍해요. 이유는 뭐지?
방구가 삐질 때 하는 표정이랑 되게 비슷해, 너가. 방구 약간 토라질 때. 근데 루다도 토라질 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나한테 갑자기 이렇게 했어. 오늘 특, 특밖에? 네, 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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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 밖에 사복 팬싸가 되었네요.
몇 명만. 어.
약간 오늘 느낌 나 중학생 때 같아. 나 중학생 때 단발병이었거든. 단발병 심했어.
어.
맨날 머리 잘랐어.
어.
나는 너가 단발한 게 너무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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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잘 어울려. 진짜. 나 단발루다 진짜 사랑해. <laughs> 루랑 아, 루랑. 아니 나 너 단발이 너무 좋아. 단발은 너밖에 못할 것 같아. 뭔가 독보적이야.
아 그리고 이번 주 스케줄이 굉장히 힘들었죠, 우정들.
네.
눈이 반쯤 다 감겨 있어 지금 막. 에이,
어떡해.
여러분,
괜찮아요.
어떡해.
여러분, 제가 보여줄 거 있어요.
또 스카이캐슬?
아니야, 아니야. 제가
진짜 친절머리 나요.
오늘 하루 동안 지친 우정들을 위해 수빈이가 준비한 게 있는데 박수!
다행이다.
수빈이가 청하의 그 열두, 벌써 열두 시를 커버했거든요. 선비, 선비 선배님에 이어서. <laughs> 자, Stand up.
여러분 기대해도 좋아요.
너무 귀여워요. 제가 이거, 제가 이거 너무
세상 세상 난리 나.
여러분, 여러분, 진정와서 팬싸 안 끝났습니다.
귀여워서 죄송합니다. 조용히 할게요. 보나 언니 화났으니까. 아, 제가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대기실에서 찍어가지고 청하한테 보내줬거든요. 청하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빨리 수빈아 이따 가기 전에 한번 보여줘.
어 일단 스타쉽 안에서는 인정받았죠.
그럼 너무 최고. 대기실에서 모든 스태프들이 다 터졌어요.
네. 일단 원곡 가수에게도 인정받은 수빈 언니의 열두 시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그럼
어 내가 붙여준 활석 아직까지도 있어.
늦었지만 삼 일 Happy birthday.
고마워요. 축하 많이 받네.
그래서 춤 언제 춰요? 춤 안 춰요?
뭐 보나 언니까지 다 끝나면 네.
아, 끝나면? 아, 너무 보고 싶다. 큰일 났네. 너무 보고 싶은데?
아, 은서 살려. 태바웃, 태바웃.
내린 것처럼. 자, 수빈 씨 나가주세요. 알았어, 그럼 여기서 해요. 아, 여기서 안 보이잖아, 근데. 빨리 너 안 하면 나 속상해, 진짜. 내가 지금 이렇게 다 우정들 기대 다 해놔 이렇게 했는데. 빨리. 아니, 너한테 한 말 아니야. 빨리. 여러분, 안 웃겨도 웃어줄 거죠?
네.
그래, 웃어준다잖아.
아,
빨리. 우, 우정들 착해서 안 웃겨도
보여줘.
언니 근데 이렇게 더 안 보여주면 더 기대하게 되는 거 알죠?
웃어줘. 그래. 저 one, two, 아, one.
Two, one, two, three, four.
아니, 앞에 뭐 가려지. 뭐 하는 거야. 빨리. 여러분들 빨리 잘 찍어줘요.
One, two, three, four.
우리가 노래 불러줄게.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알았어, 알았어. 그 귀염 뽀짝 버전이에요.
One, two, three, four.
시작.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아쉬워 벌써 열두 시가. 야! 아, 진작에 해야지. 다시 표정 연기 부족했어 아까 방금.
수빈아.
다시 시작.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아쉬워 벌써 열두 시.
표정 연기, 표정 연기.
아, 귀여워.
어떡해 벌써 열두 시가.
열두 시야.
아, 귀여워.
그다음 음악에 맞춰, 음악에 맞춰.
시,
다시
어떻게가 포인트네.
시, 시, 시작.
시작. 음악에 맞춰. 들어오세요. 여러분 빨리 박수. 뭐 하는 거야, 박수. 귀엽죠? 너무 귀엽죠?
잘했어.
네, 그러면 이제 인사드릴까요?
네, <laughs> 이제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 너무 고생 많았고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와, 급인사하시네.
빨리 더 얘기해줘요.
네, 너무너무 고맙고 이번 한 주 동안 진짜 우정들의 그런 존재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어, 일단 LALALOVE 많이 사랑해줘서 고맙고 더 열심히 이제부터 활동 시작할게요. 여러분 안녕.
잘 가요.
지금까지 우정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안녕. 조심히 들어가.
고생했어. 조심히 가세요.
어?
다음 주에 봐요.
조심히 들어가.
주연 누나 잘 가요.
아, 내일 또 봐, 여러분. 내일 못 보는 사람들은 계속 우리 스케줄 있으니까.
목이 나갔다. 우정들은 얼마나 더 할까.
잘 가, 잘 가.
안녕.
주연 누나 잘 가요.
안녕. 완안 잘 자.
네. <laughs> 무당 누나 잘 가요.
우다 누나 잘 가요. 우다 누나 잘 가요.
가원아! 걸스피릿 가가지고 가원이 엄청 불렀었는데.